지금 현재 칠십육 점 팔삼이, 아, 칠십육 점 팔삼, 칠십육 점 팔사예요. 여러분들께 일 교시 자리 제시드립니다. 칠십육 점 구공에 매도로 진입 주문 걸고 대기하세요. 컷은 사십 개, 청은 대기입니다.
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예, 체결됐죠? 체결됐습니다. 진입 완료예요. 최근에 오일 흐름과 다르게 좀 빨리 진입이 됐죠? 진입 완료입니다. 자, 일 교시 리딩 참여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채팅창에, 여러분들이 계신 채팅창에 체결 또는 진입 완료라고 남겨주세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